안동종가문화원 안동종가의 전통을 그대로 담은 이순자 생강청. 구매 및 상담전화 054-853-0045 054-853-0045. 안동종가문화원 안동종가의 전통을 그대로 담은 이순자 생강청. 구매 및 상담전화 054-853-0. 네, 안녕하십니까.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어제 저녁에 이제 방송을 했는데 부족한 게 있어가지고 다시 보충하고요. 그리고 지금 그 케냐에서는 지금 어제부터 이제 그 재검표, 그 투표함을 열어보고 수검표로 이제 재검표도 했고, 그 다음에 서버에 대해서도 이 포렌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선관위에서, 케냐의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 이제 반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법원의 재판부에서 그것을 검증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이 방송은 저희 지금 방송을 하고 오늘 저녁 때쯤 방송을 할 겁니다. 그리고 밤 8시, 한 10시 정도가 되면 케냐의 이 그 결과, 검증 결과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모니터링 해서요. 그러면 지금 오늘 준비된 방송 하겠습니다. 자, 계속 그 케냐의 소식인데요. 케냐에 지금 보고 계신 것이 케냐 그 대통령 선거 투표 용지입니다. 용지에 우리도 공개를 하지만 여기도 이렇게 공개를 하는데 여기는 사진까지 들어가는 것이 특이하고요. 이렇게 체크하고 여기에 일련 번호가 있다는 거죠. 예. 여기 케냐의 대통령 선거 그 투표 용지입니다. 이렇게 샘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본격적으로 그 다음 페이지로 옮겨서 자, 케냐의 대법원과 한국 대법원과의 차이를 말씀드리는데요. 자, 어제도 방송했지만은 집중심리, 입체적으로 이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 진실에 목마른 국민들의 갈증을 신속히 해소하려는 케냐 대선 선거소송에 임하는 재판부와 너무나도 한국의 대법원과는 비교가 되죠. 예, 그래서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한국의 이 사법부가 얼마나 썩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어제 또 이거 말고 뭐 16개 군데인가요? 일괄적으로 검증도 없이 기각 처리했다고 이렇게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이런 재판부에 대해서는 심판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불의가, 민경욱 의원이 얘기한 겁니다. 불의가 합법이 되면 우리의 저항은 국민의 의무이다. 그렇죠. 그래서 정말 이런 썩어 빠진 사법부와 우리가 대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 주요 쟁점을 이제 말했는데요. 자, 신속하게 이런 쟁점 정리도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전격적으로 재검표 디지털 검증에 돌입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케냐의 경찰, 그다음에 범죄수사대에서는 지금 이 관련자들을 체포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런 소식도 이런 주변 얘기보다는 또 있습니다만은 그것보다 이 재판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케냐에서는 요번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투명하게 재판을 하는데 한국과 좀 비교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케냐에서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정광석과 같이 조치를 했다는 것이고요. 한국의 대법원은 어떻습니까? 능력도 지식도 양심도 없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외과적 수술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 방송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연유에서 하는 것입니다. 한국 내부에서는 여러 곳에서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우리 국민들이 노력하고 그러한 저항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 뭐 이준석, 하태경 이런 사람들, 그다음에 정규재 등 등 해가지고 여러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이런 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나서고 있단 말이죠. 이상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매체에서도 아마 지금 안동데일리 방송을 볼 가능성이 많을 것입니다. 아무튼 그리고 중앙선관위도 보겠죠. 예, 그래서 아무튼 케냐에서는 야당 후보의 의혹이 제기된 곳 중에서 15군데 샘플 투표소를 선정해서 지금 조작 여부를 검증하고 전자집계 시스템 검증은 개표 과정에서 중간 경유지, 그죠? 이 지금 이 해킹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경유지가 있는지 있었는지, 그리고 중간에 인터셉트한 사실이 있는지, 그리고 개표 상황표의 숫자를 조작해서 중앙 집계 시스템으로 전송했는지, 그와 별도로 전체 후보자의 득표수를 산정함에 있어서 선거 결과를 기록하는 전자 선거록에 조작이 있었는지, 그리고 과연 여기는 50%가 넘어야 됩니다. 대통령이 되려고 하면. 그래서 과연 50%가 넘는 득표를 한 승자가 있는지를 가려내는 것이 주요 관전 포인트입니다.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케냐는 입체적 검증을 한다라고 이제 보도되고 있습니다. 교차 확인, 우리도 그 언론사도 이 그 cross checking을 해야 되죠. 그래서 교차 확인, 이게 이라고도 하는데요. 신뢰할 수 있는 검증이라는 뜻이고요. 한국과는 너무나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냐는 그 케냐의 대법원의 재판부는 일련의 재판 진행 과정을 우리나라도 본받아야 되고 다른 나라들도 아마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에 대한 사법부의 서비스가 한국은 너무나도 엉망이다 라는 것이 이 방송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의 사법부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케냐에서는 선거 소송 제기 8일 만에 신속하게 재검표에 가는데 우리나라는 법에 규정되어 있음에도 우리가 분명하게 6개월 180일 이내에 판결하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1년, 2년이 넘도록 검증을 하지 않고 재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 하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사법부에 대한 국민적 통제가 반드시 필요한 때입니다. 때이고 국민적 통제가 없으면 자유민주국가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통제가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그 사법부 재판부에서 국민을 우습게 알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예, 자유민주국가에서 이러한 재판은 뭐 있을 수 없는 재판입니다. 케냐 말고 또 지금 앙골라에서도 부정선거 소송 조짐이 보인다고 소식통이 연락 왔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선거 신뢰 붕괴 도미노나 케냐의 이런 그 정강석화 같은 그 실물 투표, 그죠? 실물 그리고 서버의 디지털 검증까지 지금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선거에 대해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제 여기 디지털 선거, 전자선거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위험성이 이렇게 노출된 겁니다. 근데 우리 한국에서 이것을 먼저 할 수 있었는데 한국의 사법부가 제대로 그 검증을 안 하니까 콩 지금 여기 그 케냐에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처음입니다. 이게 실물과 이제 디지털로 동시에 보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케냐에서 프로그램 전송 과정에서 intercepting하는 세력이 있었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난다고 한다면 어떤 파장이 세계적으로 일어날까요? 디지털 선거의 신뢰성에 대한 의구심이 증폭될 것이고, 여기에 대한 그 우리 세계적인 그 나라 그리고 선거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디지털 선거에 대해서 논의가 활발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 다시 한번 그 케냐의 소송을 정리해 보면요. 두 가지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선거에 있어서 실물 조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리고 디지털 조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한꺼번에 입체적으로 검증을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계 주요 나라에서 주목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선거 전문가는 한국의 경우 봉인지가 진짜 막 허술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봉인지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에서는 특수봉인지를 사용하고 있죠. 이 특수봉인지에 관리번호도 없고 뗐다 붙였다, 그죠? 서명만 하는데 이것이 과연 봉인지의 역할을 할 수 있는가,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관리번호가 없는 봉인지를 사용하는 나라는 없다고 지적하고 있고요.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한국 사람들이 <laughs> 너무 많은 겁니다. 진짜, 예. 그래서 이 선거에 대해서 너무나 우리가 무지했고, 그 다음에 정말 그 우리 정도를 걷지 않아 가지고, 그리고 선관위에서도 제대로 말도 안 하고 속임수, 범죄용 봉인지를 쓴 거죠. 그래서 이런 그 봉인 관리 번호가 없는 봉인지, 한국의 봉인지는 명백한 범죄용 봉인지라고 강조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번호가 없는 봉인지로 선거 관리하는 곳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다면서 한국만이 유일하다고 선거 전문가는 말했습니다. 이거 뭐 봉인지만 보더라도 부정선거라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그리고 또 다른 그 베일에 쌓인 한국의 통합 명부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서버 검증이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민에게 알려주지도 않았고요.
그죠? 그리고 이것을 뭐 국가 안보와 관련된 사항이라 그래가지고 자기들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리고 검증을 안 하는 그런 지금 검증이 안 되는 이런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지금 자유민주주의의 위기에 봉착한 겁니다. 그래서 독립된 기관인 감사원의 감사조차 지금 안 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감사원이 계속 그 선거관리위원회가 그런 식으로 나오더라도 계속해서 감사원이 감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부분. 그래서 빨리 서버 검증에 착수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중앙선관위 통합선거 통합명부 시스템 서버 검증에서 거기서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했는지 지금 뭐 이미 드러났죠. 오라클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밀투표, 즉 익명성이 보장되는지 확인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한국 선거는 완전히 1960년대 이전으로, 그죠? 1960년 3.15 부정선거가 있었죠. 그 이전으로 다시 후퇴해가지고 묻지마식 깜깜이 선거가 계속 진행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정말 북한의 선거 방식 같은 공산당식 선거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묻지마. 네, 검증이 안 되는 그런 그 시스템을 사용하고 하는데, 국민 여러분, 우리가 자유민주국가에 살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근본적인 문제 의문을 제기하고 중앙선관위에 투명하게 선거 관련 의혹을 해소할 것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clears throat> 케냐에서 이제 쟁점, 다시 케냐 얘기인데요. 쟁점은 9건인데 핵심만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실물 개표 상표가 조작되었는지, 그리고 전송 과정에서 조작이 있었는지, 세 번째 전체 투표자 수와 각 후보자별 득표수가 맞는지, 거기에 조작이 있었는지, 네 번째 한 후보가 50% 실제로 득표를 했는지, 그리고 다섯 번째 선거관리위원들이 verification, 검증을 함께 해야 하는데 제대로 했는지, 그리고 여섯 번째 당선자 발표가 적법한 절차로 이루어진 것인지가 주요 쟁점 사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벌써 당선자를 발표할 때 그 의장, 선거 IEBC라고 하는 여기 선거관리위원회 의장이 선거관리위원들의 합의된 이 검증 없이 발표를 한 것은 이미 사실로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선관위원 4명이, 7명 중에서 4명이 이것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재판정에서도 지금 소송을 하고 있죠. 거기에 또 선거관리위원들이 참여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것으로 봐서도 벌써 절차적 하자가 있기 때문에 케냐에서 이 선거무효 소송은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보고요. 더 중요한 것은 여기에 실물투표와 그 디지털 조작이 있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쟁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그 디지털 선거하고 실물 검증을 하면서 여기서 문제가 발생된 것이 확인이 된다면 한국에도 영향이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케냐에서 일반 투표용지와 개표 상황표를 어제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보면은 이제 그 일련 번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고유 관리 번호죠. 이걸 넣는 것이 이유가 뭐냐? 조작을 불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넣는 것이죠. 그래서 조작을 막기 위한 용도로 사용이 되는데 한국은 그와 다르다는 거죠. 투표용지가, 그러니까 케냐는 투표용지 교부 확인서가 있어가지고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는데 또 이렇게 부정선거가 일어나서 소송으로 제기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케냐 대법원이 신속한 조치를 취했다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이 사법부의 수장, 지금 김명수죠. 이 법관들이 정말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일련 번호로 투표자를 역추적해 가지고 선거인을 알 수 있느냐 없느냐는 매우 중요한 관전 포인트죠. 그래서 이걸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밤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8시나 저녁 8시나 밤 10시 정도에 다시 새로운 그 케냐의 뉴스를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케냐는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에서 이 그 투표용지 개표 상황표를 수입해서 쓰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선관위 의장 어제 얘기했죠. 독단적으로 이 그러니까 일련 번호가 같은 투표지를 이중으로 공수해서 문제가 됐고요. 이것도 선거관리위원들에게 얘기를 하지 않고 의장이 독단적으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우 그 재판부에서 대법원, 케냐의 대법원 그리고 재판부에서 이것은 그 선거 무효로 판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케냐는 제가 지난번에 방송했습니다만은 플라스틱 라벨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련 번호를 넣는 것은 또 다시 얘기하는데요. 조작을 방지하기 위한 것인데 한국에서는 관리번호를 넣지 않고 봉인을 하고 있는데도 주요 언론과 선관위가 함께 제작한 유튜브가 있습니다. 그 유튜브에서 봉인지가 안전하다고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참 국민을 속이는 거죠. 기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봉인지가 안전하고 조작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국민들을 기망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나쁜 놈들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21세기 한국에서 일어나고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선거관리위원회는 보안자문위원회, 선거자문위원회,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 그리고 각급 선거 지역선관위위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과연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부정선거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양심의 문제입니다. 사실 하나하나 나 하나쯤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 그리고 척하는 병을 고쳐야 이 나라를 수호할 수가 있습니다. 9월 5일 월요일 소송 결과가 이제 최종 소송 결과가 나옵니다. 그 결정문을 제가 우리 안동데일리에서 확보를 해서 시청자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케냐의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아마 그 여기는 그 결정문이 우리가 지난 그 민경욱 후보가 제기한 그 소송에서는 25페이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이 나라의 저 케냐 같은 경우에 그리고 뭐 말라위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 결정문이 100페이지, 200페이지 이렇게 됩니다. 모든 여기에 모든 그 법적 다툼을 그리고 판례들을 국제적인 판례들을 다 집어넣어서 이 재판부에서 정말 그 나라 국가를 위해서 이 하나하나의 재판을 정말 신중하게 결정한다라는 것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법부는 우리가 개혁의 1순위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또 케냐의 대선 후보자들의 오늘이집니다. 제가 어제 쓰다가 어제 방송하다 다 못했기 때문에 오늘 케냐의 대선 후보자들의 운명이 걸려있는 날이고 무슨 일이 그 케냐 현지에서 일어날지 모르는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밤 8시 정도부터 해가지고는 제가 지금 계속 모니터링하고 8시 이후에 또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정말 이런 그 케냐가 전혀 우리나라와 상관없으면 제가 할 이유가 없죠. 그런데 케냐의 지금 이런 대법원에서 진행되는 선거 무효 소송, 이제 소송에서 이제 문제점이 아까 실물 그리고 디지털을 같이 동시에 검증을 하는데 여기에 어떤 판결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우리도 그것을 그대로 이제 적용해서 한국의 사법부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 그리고 이건 뭐 정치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정치권이 선거에 관심 가져야 되는 사람들이 정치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말하기를 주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깨어 있는 우리 국민들이라도 나서서 이 선거에 대해서 진상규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그 2020년 4.15 총선에 대한 이 선거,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규명 없이는 이 나라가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다라는 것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그래서 계속 안동데일리의 그 뉴스를, 이 방송을 지켜봐 주십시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 조충열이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여연님 감사합니다. 바른님 감사합니다. 광야에서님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이 정도면 우리가 목숨 걸고 싸울 이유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1987년도에 우리 그 60항쟁의 열기, 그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누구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 전체가 열망하는 자유민주주의의 뭐 열기죠. 그런데 그것을 지금 보면 일부 세력이 독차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번에 다시 그 가짜 민주주의 세력, 자유민주주의 얘기도 안 합니다. 민주주의 그 앞에 뭐가 붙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반헌법 세력, 반국가 세력에 대한 응분의 처단, 그리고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